매도존을 주고 있죠. 매도존을 주고 있으니까 자, 고점에서 매도로 한번 진입해 봅시다. 몇 번 찍었는데 체결이 안 되네요. 자, 기다려 가지고 자, 몇 번 찍었는데 자, 지금 고점에서 매도로, 자, 매도로 진입을 합니다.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예, 그렇게 해서 자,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이제 매도를 지금 했고요. 지금 매수를 잡아야 됩니다. 매수를. 수급이 매수죠. 요거 일단 청산하고요. 요거 익청하고 매수존을 줄 때, 자, 매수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일단 양념으로 매도존을 주니까 매도를 한 거고, 자, 지금 수급이 매수죠. 수급이 매수일 때는 우리가 매수존을 노려야 됩니다. 매수존을, 예, 요거 일단 익청하고요. 일단 청산을 해놓고, 자, 좀 빠져주면은, 자, 매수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자, 그렇죠. 자, 요거 일단 익청을, 자, 요거, 야, 자, 요거, 자, 요거 익청을, 예, 그렇게 해서 일단 익청을 했습니다. 자, 일단 13만 7천원을 수익을 낸 거는 요 위가 지금 매도존이죠. 매도존. 지금 요걸 보면은 요거 매수를 받겠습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지금 매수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매수존에서 매수를 받아야 됩니다. 예, 요거 이제 요거 빠져주면 이제 매수존이 되죠. 자, 직전 저점에서 자, 매수를 기다립니다. 자, 지금 수급이 매수기 때문에, 예, 그래서 매수로 진입됐고요. 요것이 이제 우리가 오늘 진입해야 할 자리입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여기 오면은, 여기입니까? 여기 오면은 직전 저점에서 요걸 갖다가, 자, 여기를, 예, 여기 직전 저점에서, 자, 일단 두 개를 받기는 좀 그렇고 간격이 짧았어요. 일단 한 개를 받고, 자, 한 개를 바로, 예, 바로 청산하고, 자, 또 빠져주면은 여기서 추가를 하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그렇죠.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당연히 추가를 하는 것이 좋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빠지면은 요거 3를 받아도 전혀 상관이 없죠. 수급 쭉쭉 올라가고 있죠. 자, 수급은 쭉쭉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 지금 매수존에서 자, 자, 3, 예. 자, 3를 추가를 합니다. 뭐 간격은 좁지만서도, 예, 그렇게 해서 3를 자, 추가를 했습니다. 구간 3를 자, 익청하고요. 자, 3 익청, 예. 자, 3가 익청, 자, 3, 자, 3를 자, 추가한 것이 자, 익청이 됩니까? 자, 익청이, 예, 그렇게 해서 자, 3가 자, 익청이 됐어요. 자, 그러면 오늘 또 좋은 소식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자, 익청한 3를 또 저점에서 받치고, 자, 요렇게 해서 꽃놀이패로 계속 가지고 가겠습니다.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지금 꽃놀이패로 추가하고 익청하고 추가하고 익청하고 지금 그러기를 지금 반복하고 있습니다. 예, 익청했던 3를 또 주면은 좋은 일이죠. 예, 자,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3가 다시 추가가 되었습니다. 예, 자, 추가한 3가 자, 또 익청이 됩니까? 그렇죠? 자, 예, 그렇게 해서 또 3가 다시 익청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또 익청한 것 같고 또 이제 이 저점에서 요 저점에서 받쳐놓고요. 예, 그렇게 해서 꽃놀이패로 계속 가져가도 되는 이유는 지금 수급이 매수죠. 매수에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익청이 됩니까? 자, 이번에는 2가, 자, 2가 익청이 되나요? 자, 2가 익청이 되면은요, 1도 익청을 하고 다시 저점부터 다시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자, 2가 이제 2 익청됐어요. 예, 2가 지금 익청이 됐고요. 일단 1을 익청을 하고 한 번 더 저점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죠? 예, 여기 지금 수급 매수 매수인데 아직 자기 값까지도 아직 안 올라갔는데, 아직 자기 값까지도 아직 안 올라갔는데 일단은 요거, 예, 그러겠어. 자, 올청을 했습니다. 해놓고, 자, 다시 저점을 보겠습니다. 자, 65만원, 자, 수익을 익청을 합니다. 자, 그거는 이제 요 밑이 요렇게 지금 매수존이죠. 아, 요렇게 지금 매수존이 되고 있습니다. 예. 아, 요 매수존이고, 뭐, 그럴 때, 뭐, 요 양수급이 다 매수죠. 양수급이 요렇게 다 매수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요렇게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 진입하면은 절대로 우리가 손실날 일은 없다. 그죠? 잠깐 지금 코스피 수급이 조금 누르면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 또 쭉쭉 올라가네요. 이렇게 올라가죠. 예. 그래서 아침에 65만원 또 수익을 익청을 했습니다.
아까 거기서 수급매수의 매수존에서 꽃놀이패로 가지고 놀던 것이 결국에는 고점을 뚫고 이렇게 올라왔네요. 예, 고점 올라온 고점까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면 요거 한번 매도를 보든지, 그렇게 해도 지금 옵션이 매도존이고 하니까 매도를 봐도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